1월 4주차 슈퍼오토펫 주간팩 리스트 보겠습니다. 딸기 덱은 6tier 기물이 좀 별로입니다. 딸기를 땅콩으로 바꿔주던가 코코넛 퍽으로 바꿔주는, 성능도 그렇고 활용할 여지도 좀 적어서 그동안 잘 안 썼는데 이번에는 테리지노사우루스 얘를 메인으로 할 겁니다. 코코넛 퍽의 효과는 한번 피해를 완전히 무시하는 최고의 방어 퍽입니다. 코코넛을 먹기 가장 좋은 녀석은 공격력이 높은 녀석이거든요. 공격력 스케일링 수단을 따로 찾아야 되는데 저는 특이한 덱을 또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해태를 이용할 겁니다. 상점을 영구적으로 체력 증가시키는 녀석. 공격력이 필요하다면 왜 체력을 올려? 라고 하신다면 자, 하이에나 1레벨 효과로 공수를 뒤바꿔 버릴 겁니다. 그래서 해태랑 하이에나 같이 쓰면은 공격력이 무진장 높은 녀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공격력만 높아진 기물, 체력이 취약하죠. 그 부분은 테리지노사우루스가 코코넛 퍽을 부여해서 방어적인 측면까지 동시에 챙기는 그런 밸런스가 잡힌 세 마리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녹화를 다 끝냈는데 화이트 노이즈가 잔뜩 껴가지고 영상을 못 쓰게 됐습니다. 다시 보기로 오늘은 보여드리는 점 참고 바라면서 지금부터 딸기를 코코넛으로 바꾸는 덱 가보시죠. 이번 도전에서는 승리를 총 2번 했습니다. 첫 번째 승리한 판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시작하면 쿠올, 판매했을 때 1tier 먹이를 1골드에 살 수 있는 그런 녀석. 베어 챙기면서 턴 시작하죠. 이 녀석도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쿠올 3개 확보. 어차피 딸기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여기서 먹고 가네요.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거는 제 기억에는 쿠올 3개 있는 거를 깜빡하고서 <laughs> reroll 한번 해버렸습니다. 화식조 중간까지는 딸기 빌드업을 해도 괜찮기 때문에 가져갔고, 화식조가 있는 이상 딸기를 먹을 때마다 체력은 영구적으로 1씩 성장을 합니다. 아무거나 하나 사고서 턴 종료. 이 상대는 벌써 2레벨 기물 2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플레이가 뭐 당장은 좀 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호로 해서 3tier에서는, 그러니까 2tier에서는 찾을 게 없고 3tier부터 해태 하나씩 찾아야 되거든요.
이 녀석도 좀 요주의 기물인데 흰머리 오목눈이 딸기 하수인 기절하면 그 위치에 2, 2짜리 소환수 하나 나옵니다. 이득교환 당했죠. 오목눈이로 좀 방어를 해냈고 이득교환 또 당하고 <laughs> 저건 실수, 상대방의 실수죠. 초콜릿 케이크라는 퍽의 능력인데 저게 효과를 꼼꼼히 읽어보지 않으면 좀 헷갈려요. 경험치를 얻고 기절합니다 라서. 자, 여기서는 이제 딸기에 되게 좋은 하수인 참새까지 찾았고요. 이렇게 되면 딸기의 효과가 피해 5를 두 번씩이나 방어해내는 아주 고성능 기물이 됩니다. 방금 이제 소소한 실수가 나한테 딸기를 지워버렸습니다. 승리. 참새 한 마리 갖추면 사실 무서울 게 없습니다. 해태 두 개나 나왔고 쿠올 2레벨짜리 팔았기 때문에 딸기 2개 1원짜리로 확보했고요. 화식조도 이제 성장을 쭉쭉 하죠. 2레벨이기 때문에 체력은 2씩 성장을 합니다. 굳이 나눠 놓을 필요 없었는데 아마 이거 골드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기물 하나 판 것 같습니다. 어? 골드가 효율적이다 않았네? 왜 팔았냐 저거? 아, 이번에 참 녹화 잘 됐는데 아쉽게도 노이즈 때문에 못 쓰게 됐습니다. 13, 12 딸기까지 먹고 있어서 아주 강력한 덱. 5승 5체력. 오목눈이까지 레벨업 할 수 있지만 6tier에서 찾는 게 많아서 여기서는 이거 합치고 샐러드 먹는 게 나았는데, 여기서는 그 6tier 각을 보는데 좀 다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상대방 강력했지만 딸기 참새 딸기 효과로 넘어왔고요. 이 샐러드도 해태가 좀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뭐 많이 먹지 못했고, 그리고 이번 도전에서 제일 안 풀린 거는 그 해태 레벨을 좀 미리 올려놓으면은 후반부에 되게 좋거든요.
초반부에 해태가 잘 안 나오는 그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승리가 너무 많죠. 7승. 이제 5tier 상점 도착. 이거는 이제 오목눈이 효과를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 배치를 바꾼 모습이고, 찾고 있었던 테리지노사우루스 나왔습니다. 이제는 메인 멤버 교체할 때이기 때문에 화식조 같은 중간 거쳐가는 멤버 얼려가지 않는 모습. 이거 좀 셌어요. 맞아요. 기억나네. 초콜릿 하나 더 떴고 농부개. 제가 기억에는 요거 두 개를 되게 많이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농부개로 선택을 했습니다. 초콜릿을 얻어서 이거는 해태를 주네요. 이게 해태 레벨 너무 낮기 때문에 저기다가 준 겁니다. 해태는 구매시 효과이기 때문에 초콜릿으로 레벨업하면 저 구매시 효과를 못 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해태 기물로 레벨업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이득 교환 아깝죠. 하지만 되게 각을 성공시키기 위해선 차라리 무승부가 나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제 51, 42, 해태의 체력이 한 저 정도까지는 올랐고요. 해태 하나 먹고 다음 턴부터는 이제 와플 해태 써서 영구적으로 체력 4씩 성장을 시킬 걸 노리고 있습니다. 코코넛은 2개씩. 이렇게 스케일링이 잘 안 된 상대로는 지금 이 스쿼드만으로도 이렇게 이득 교환하면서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는 모습. 스케일링 수치가 좀 잘 된 건 아니거든요. 아, 해태 3레벨 너무 좋죠. 54까지 왔고, 자, 지금 reroll을 안 한 녀석은 이 해태 효과를 못 봅니다. 다음 등장부터 이렇게 26 체력. 이게 해태 각이었고요. 아직 부족해요. 저게 50 체력까지 제가 노리고 있어가지고 더 세져야 됩니다. 패배했고, 와플도 더 많이 나와야 되고요. 이 뒤늦게 해태 많이 뜨는 거 참 열받죠? 저런 거. 농부개. 농부개 이쯤 키웠으면은 딸기 먹인 걸 봐선 영구 멤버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거 굳이 먹일 필요 있었나 싶긴 한데 어차피 1원짜리니까. 여기서 임시 멤버인 화식조랑 참새가 아직도 빠지지 못했어요. 지금 13턴이잖아요.
그래서 또 한번 패배했고, 여기서는 이제 해태의 효과를 한두 번 더 본 다음에 찾고 있는 6tier 기물, 하이에나도 나왔었는데 <laughs> 넘겨버렸네. 실수가 나오네요. 찾고 있는 6tier 기물이 농부개라든가 멧돼지를 좀 찾았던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아, 농부개 나눠서 넣기. 하이에나까지 집었으면 이 판이 어땠을까? 어쨌든 10승한 판이기 때문에 일단 잘 풀렸습니다. 코코너. 자, 이렇게 공격력이 낮은 상태로는 코코너의 효율 떨어집니다. 저거를 하이에나 써서 공수를 뒤바꿔줘야죠. 어쨌든 패배했고, 1체력 남아서 이제는 조금 위험한 상황. 아예 농부개로 풀린 거 그냥 쭉 쓰자, 뭐 그런 생각한 것 같은데, 이거는 일부러 넘긴 겁니다. 골드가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체력이 1이라서 좀 더 핵심적인 하이에나 그리고 뭐 해태 와플 먹이기 그런 거를 좀 찾았던 그런 순간입니다. 농부 개를 쓰니까 그래도 체력이 좀 보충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공격력이죠. 아직은 하이에나 안 쓰고 있고. 9승. <laughs> 마지막 판인데 아직도 풀 멤버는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젠 초콜릿도 일부러 넘긴 거고요. 와플 조금 늦었지만 마지막 릴을 보면서 멧돼지를 찾으면 좋지 않네요. 자, 여기서 좀 실망을 했는데 아마 이번 전투가 무승부가 날 겁니다. 아닌가? <laughs> 이기는 것 같은데? 각을 봤을 때 이겨버렸네. 제가 좀 많은 판을 해가지고 조금 헷갈렸습니다만 이렇게 10승 완료했습니다. 보다시피 너무 만족스럽지가 않잖아요. 다시 한 판 또 도전을 해왔습니다. 자, 이제 인트로 설명드린 좀 완벽한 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할 때 저는 꽁을 굉장히 안 좋아하지만 나름 딸기 덱을 갈 거라서 일단은 챙겨가는 모습. 이번에 준비한 딸기 덱은 사실 엄밀히 딸기 덱스럽진 않습니다. 그냥 6tier 딸기 기물 하나만 쓰면 되는 거라서 굳이 딸기로 빌드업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 좋은 기물 가지고 다행히 무승부가 났고요. 이것도 꽤 성능이 좋은 기물입니다. 친칠라.
친칠라 3개 모았죠? 초반부엔 맨 뒤에 이 딸기 버프를 누가 받을 것인지 그거를 고민해서 배치하면 좋습니다. 무승부 무승부. 여기서 좀 턴을 많이 벌었구나. 다시 한번 오목론이 레벨업 해봤고 뭐가 뜨진 않았습니다. 이게 따개비가 새로 고침을 안 해야지 레벨업하는 그런 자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고의로 골드를 1원 남긴 상태로 턴 종료를 할 겁니다. 네, 초콜릿을 자체적으로 먹었죠. 근데 이게 뭐 따개비를 쭉 쓰거나 아니면 중반까지 레벨업을 해서 뭐 렙업 보상을 챙기거나 그런 용도로 쓰면 의미가 있죠. 뻥도 마음에 들진 않지만 <laughs> 따개비 각을 좀 억지로 본 것 같은데 나머지 기물 하나가 좀 별로였던 관계로 reroll을 해버렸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무승부. 3tier 도착했고 여기서는 해태 찾아야죠. 이거 왜 이거 골랐냐? 아, 고르는 게 아니라 저 랜덤인가? 참새 또 떴습니다. 쿨 팔아서 딸기. 이거는 이제 딱돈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한 것 같고요. 참새가 들어왔으니까 이거는 전투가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참새 성능 진짜 좋습니다. 해태 화식조. 화식조는 사실 투입을 안 해도 되는데 지금 이미 딸기덱 빌드업이 갖춰졌기 때문에 딸기까지 먹어가는 모습. 이거는 이제 꽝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사고 판 거고요. 강아지 무난하게 좋은 장난감들 성능 가지고 있습니다. 공짜 3-3 올릴 수 있는 먹이, 그거를 주는 장난감 가지고 있고요. 무난한 상태였고 해태 하나 더. 이게 그나마 해태가 잘 뜬 판이에요. 다른 판들은 해태가 초반부에 좀 빠르게 모인 판이 한 판도 없었습니다.
어차피 6tier 기물 발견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강아지 레벨업 좀 대기하는 모습이고요. 멤버 교체를 해버려서 지금 딸기가 거의 없죠. 이번 전투는 졌습니다. 5분 장갑 고르고 와플이 있지만 해태 1레벨은 네, 굳이 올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지금 6tier 기물에 체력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참새의 체력 5를 만들어주는 모습. 해태 2개 더 뜬 거 좋고요. 강아지는 2레벨까지만 딱 6tier 발견 보고 쳐낼 녀석. 자, 마기상으로 뺏겼고, 이거 전투 졌나? 졌다. 아쉽죠. 딱 한 대만 더 견뎠으면 무승부인데. 레벨업 먼저 해보고, 뭐 찾는 거는 하나도 안 떴고요. 참새를 레벨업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유칼립투스 부여 장난감. 또 패배. 3승 2체력. 요까지만 해도 좀 기분이 싸했습니다. 아, 이번 판도 실패했나 이랬는데 아마 이 2체력을 보존을 되게 잘할 겁니다. 후반부까지 쭉 끌고 가죠. 아, 참새 먹었네. 좋은 선택이 됐고, 여기서는 이거 투입을 합니다. 제가 그 실패한 판들 중에서는 범고래를 미리 구매한 경우가 없었거든요. 근데 체력 보존을 위해서 덱을 당장 강하게 가기 위해서 산 모습. 그리고 이거 기절시로 랜덤 소환을 하거든요. 기절시 기절시 펫을 소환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매머드라든가 좀 빨리 기절할수록 이득 보는 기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범고래를 맨 앞으로 보낸 모습. 상대 셉니다. 트럼펫 4. 의미 없었고요. 운 좋게 비겼습니다. 2레벨 정도면 와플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샤르데나 커런트. 곧 쳐내질 녀석이라지만 이제 다음 턴 한 턴만이라도 효과 보는 게도 나쁘진 않기 때문에 구매를 한 거고. 후투티 얘가 딱 깔끔하게 선봉 처리했죠. 저거 아니었으면 손해 봤을 텐데.
5분 장갑에서 치킨 2마리, 2레벨 강아지, 초콜릿, 닭다리, 전부 영구 멤버인 해태한테. 지금 이 중에서 영구 멤버는 해태 하나뿐입니다. 이것도 중간에 잠깐 임시로 투입한 거 느낌이 가깝고, 농부개를 쓸지 말지 고민하다가 여기서는 지금 빨리 투입할수록 좋거든요. 이런 자동성장 기물은 투입을 했고요. 멧돼지 찾고는 있지만 지금은 좀 이릅니다. 해태 효과를 더 많이 본 다음에 구매를 할 생각이고요. 일단 돈부터 챙기고, 저 핫도그랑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웬만하면 돈 챙기는 게 더 좋습니다. 이야, <laughs> 미믹 문어가 당첨. 이거 참 기분 좋았지. 그래서 방어적인 그 오크라 퍽 다 제거를 해내갖고 승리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범고래가 진짜 좋아요. 와플 효과 한번 더 발동. 하이에나 넣기 위해서 친 모습이고요. 커런트까지 먹고, 하이에나는 이게 레벨업 할 필요도 없고 성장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전투에 도움이 안 되는 퍽 그거를 먹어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테리지노사우루스도 3레벨까지 다 찍어봤자 앞에 있는 3마리까지만 효과를 보거든요. 그래서 딸기 기물 앞에 3개, 맨 뒤에 2개는 상관없는 그냥 골드버리 퍽 먹었습니다. 딜 잘 받아냈고 암모나이트 좋습니다. 이게 하이에나가 좀 가급적이면 늦게 투입할수록 좋아요. 지금 빨리 투입하니까 오히려 손해 교환을 받잖아요. 그래서 얘도 막 2레벨, 3레벨 찍고 그 다음에 뭔가 쓸 녀석을 투입을 해야겠죠. 자, 멧돼지가 22체력, 와플. 아, 기억난다. 이거 3레벨 해태를 못 찍었을 거예요. 계속 이 상태로만 쭉 가다가 와플 한 2개쯤 더 먹고 최종적으로는 팔아버렸을 겁니다. 농부개 2레벨짜리로 부족한 스탯을 조금씩 보충하고 있습니다. 닭다리 여기다 다 투입해가지고 지금 이 빌드업 단계에서 좀 패배를 모면을 하고 있죠. 7승. 자, 농부개 많이 터요. 이것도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농부개 얼릴까 말까. 근데 저는 해태 이거 3레벨 찍기 위해서 저 한 자리도 안 얼리고서 계속 돌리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농부개를 그냥 찾는 대로 다 투입한 게 결과적으로는 더 좋았어요.
아직도 코코넛은 한 개, 한 개로도 충분한 상대, 약한 상대. 8승. 16턴이고 이때부터는 슬슬 괴물이 나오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초콜릿 해태는 너무 늦어서 여기다가 먹이는 모습이고요. 저 두부도 3원이 남았으면은 구매해서 초콜릿을 미리 확보해놨을 텐데 그러진 못했습니다. 이제는 35체력까지 성장. 해태가 3레벨이었으면 진짜 한 45체력 그쯤 됐을 거거든요. 아쉽습니다. 다행히 패배를 했고요. 이쯤 얼방 빠지는 거 좋죠. 초콜릿 두부까지 해서 아마 이거 3레벨을 찍었습니다. 제 기억엔. 아, <laughs> 농부 개를 3레벨 찍는구나. 딱 돈으로 끝. 멧돼지 2개. 지금 턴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해태 한두 번 키우고 나서 구매를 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타협을 했습니다. 1대1 교환했고. 아, 쉽습니다. 9승. 뭐 3레벨 아직 안 찍었지만 3레벨 대비해서 미리 구매를 했고, 해태 팔았죠. 팔고서 멧돼지 2개. 딸기는 혹시 안 뜰 수 있으니까 3원짜리 딸기지만 먹었습니다. 초콜릿. 마지막으로 멧돼지. 멧돼지. 한 턴만 더 있으면은 좀 더 재밌는 상황 만들 수 있는데 아마 여기서 게임이 종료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코코넛 먹고 하이에나가 전부 공수를 뒤집었습니다. 한방 하면서 멧돼지가 8, 4씩 성장. 수박을 먹고 있죠. 서로 컷. 코코넛 먹고 있죠. 나머지는 약한 상대들. 오랜만에 보는 무는 거북 꼬치. 이런 식으로 해태로 체력 키워서 하이에나로 공수를 뒤바꾸고 딸기를 코코넛으로 바꿔주는 녀석으로 방어적인 효과까지 챙기기, 이런 덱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번에 녹음 잘 된 거를 날리게 돼서 좀 아쉽고요. <laughs> 안 그래도 시간 없는데 이런 걸로 또 하루를 날려버리고 참 아쉽습니다. 자, 어쨌든 게임으로는 재밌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